떠나면서 배분해 줬어요. 배분해 줬는데 어떻게 됐어요? 주인이 떠나 있는 동안에 종들은 장사하지만 하나는 아무것도 안 한다. 주인이 돌아와 계산을 하고 상벌을 준다. 칭찬받은 일이 한 일은 모두 작은 일, 달란트, 지극히 작은 일이다. 상급의 내용은 그들이 한 일보다 지극히 큰 것이다. 달란트는 많은 것으로 맡긴다고 했고 문화에서는 고을을 차지하는 권세를 준다 했어요. 있는 자는 받아 풍족하게 되고 없는 자는 있는 것마저 뺏긴다고 했어요. 그럼 우리는 지금 어떻게 하고 있나요? 우리가 지금 좀 종의 달란트, 종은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주인이 하라 하면 하고 하지 말라 하면 안 하는 거예요. 똑같은 거예요. 주인은 내가 명령만 하면 다 움직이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에, 지금 현재 있는 동안에 우리는 어떻게 돼요? 목사님들은 주인이요. 주인이시요. 우리는 성도님들은 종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와라 하면 오고 가라 하면 가고. 물론 달란트를 비유도 나오지만은 여기에도 달란트 비유가 오라 하면 와서 충성하면은 어떻게 돼요? 열, 열 달란트 받은 거예요. 근데 충성하지 않으면 어떻게 돼요? 한 문, 한, 한 달란트 받은 것밖에 없어요.
한 푼도 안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충성되고 좀 뭐라고 했어요?
일하는
열심히 충성할 때 하나님은 열심히 일을 하게끔 만들어 주셔요. 아까도 잠깐 목사님이 말씀하셨지만 사십 년 광야가 그냥 되는 거 아니에요. 그것이 왜 사십 년인가 계산을 해봤더니, 생각을 해봤더니 지금까지 살아온 것이 사십 년 동안에 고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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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고 아프고 괴롭고 고통스러웠던 것이 사십 년. 사십 년이 되니까 하나님이 일을 시키시더라 이거예요. 그것을 못 깨달았기 때문에 광야 사십 년이라는 거예요. 그것을 깨달았으면 아, 사십 년이 되면 하나님이 우리를 쓰시는구나.
아멘.
확실히 그걸 가져야 되는데 그걸 못 가졌어요. 그래서 하나하나 지금 걸어오면서 지켜오면서 힘들 때마다 어려울 때마다 뭐 했어요? 원망 불평만 했지요. 왜? 안 준다고 불평, 안 된다고 불평, 아프다고 불평, 괴롭다고 불평. 그때마다 어떻게 했어요? 하나님은 너 아플 때 어떻게 했어? 내가 업고 갔다고 그랬어요. 근데 그걸 몰라요. 업고 가는 모습을 봤어요.
괴롭고 힘들고 아플 때 나는 너를 업고 간다. 그때마다 무엇을 느꼈어요? 그래요, 하나님. 많이도 울고 많이도 아프고 많이도 괴로웠지만 네가 나만큼 괴로웠고 네가 나만큼 아팠느냐 하시면서 생각하실 때, 십자가를 생각할 때 어떤 생각을 해야 돼요? 어저께도 주 목사님이 말씀하셨듯이 똑같아요. 십자가를 쳐봤냐? 손에 뭐 못을 박아봤냐? 발에 못을 박아봤냐? 머리에 가시면류관 써봤냐? 옆구리에 창에 찔려봤냐? 힘들 때마다 어려울 때마다 그것을 생각하면서 견디면서 여기까지 왔어요. 남편하고 안 살려고 보따리도 수없이 쌌고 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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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중에는 기도원에 가서 깨진 게 십자가에서 깨진 거예요. 너는 나를 위해서, 나는 너를 위해서 십자가 졌는데 너는 남편과 자녀를 위해서 십자가 못 지겠느냐? 그 뒤부터는 보따리 안 쌌어요. 머리 힘들고 어려워도 아파도. 그리고 하나님 앞에 와서 하나님 아시죠? 하나님 아시죠? 막 울어요. 그때마다 하나님 품에 안아주는 것 같고, 그때는 하나님이 안아주는 것도 몰라요. 그냥 우는 거야. 울면서 아버지 아시죠? 오죽하면 하나님 방식 아버지 방신이에요 하면서 막 했어요. 내가 가난하고 내가 힘들고 내가 아프니까 하나님 방식 아버지 방신이에요. 수없이 그 소리를 했어요. 왜 그 소리를 하느냐? 힘드니까, 안 되니까, 어려우니까. 그때마다 하나님 아시죠? 내 맘 아시죠? 나 괴로운 거 아시죠? 나 아픈 거 아시죠? 하면서 새벽 제단에 가서 많이 울었어요. 저녁 제단에도 울면은 사람들은, 은혜 받은 사람들은 아무 소리 안 하고 가지만 은혜 받지 않은 사람들은 미쳤다고 합니다. 한두 번만 거친 게 아니에요. 한두 번 거친 게 아니에요. 이렇게 하면서 여기까지 왔어요. 오면서 그냥 힘들 때마다 어려울 때마다 찬양으로 하나님 영광 돌리고 기도로, 그냥 기도가 뭐예요? 찬송이에요. 찬송 부르면서 아버지. 그래서 이 찬송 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까지 지내온 것을 하면서 우는 거예요. 어제도 그 찬송을 부르면서 하나하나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찬양을 부를 때 그냥 부르면 아무 의미가 없어요. 하나하나 가사를 생각하면서 할 때 너무 힘들고 너무 아프고 배고픔, 추움 다 겪으면서도 그래서 지금까지 지내온 거 주님은 크신 은혜 하면서 막 우는 거예요.
몸도 마음도 연약하고 세임받아 그래 병들었을 때 하나님 어떻게 해야 되나요? 어제도 그 권사님 오셨지만 그분을 만난 지도 그렇죠 한 십 년 되나 봐요. 하도 하나님의 몸부림치니까 찜질방을 만나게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거기 가서 저녁마다 찜질하고 오고, 그게 주인은 윤금순이고 거기는 실장이라고, 나 일을 열심히 하니까 이제 실장으로 세워준 거야. 그래서 그분을 알게 된 거고, 그때 그 음, 본모님 목사님도 그때 거기 가서 아, 하시고, 그다음 그분이 이제 그만두시고서는 지금은 땅 장사도 했어요. 땅 장사가 뭐냐면 요새 많이 하잖아요.
개부동산.
예. 강남 쪽에 가면은 막 어, 땅 팔고 돈 버는 거. 그러니까 땅 사놨어요. 팔아야지 돈이 되죠. 그러니까 그것도 힘들고, 어제 잠깐 얘기했듯이 남편도 그렇고 아들도 그렇고, 그래서 그 아들이 그, 그 돈을 해가지고 어마어마하게 실패했기 때문에 어, 어제도 안 통하는 거예요.
음. 음.
그렇지 않으면 저분이 많은 사람을 소개할 수 있는 분이에요. 그러나 오늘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는 무엇이에요? 주인은 하라 하고 장사를 하라고 주고 갔어요. 근데 다섯 달란트는 열 달란트 만들었어요. 근데 두 달란트도 네 달란트, 다섯 달란트 만들었어요.
달란트 만들었어.
근데 한 달란트는, 달란트도 달란트지만 우리 문화도 마찬가지고 우리 하는 모든 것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열심히 해가지고 중선대정화 하나님 앞에 칭찬받아야 돼요. 그러니까 잘하든 못하든 저는 따라만 다녀요. 오죽하면 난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난 마르다는 못해요. 나 마리아 할 거예요. 그래가면서 지금까지 따라왔어요. 그래서 그런지 하나님이 그저 가는 거는 잘해요. 하는 거, 움직이는 거는 못해요. 몸이 안 따라줘요. 그래도 이만큼 살았다는 건 기적이고 이만큼 움직이셨다는 건 기적이에요. 그래서 어제 그 권사님도 아, 목사님 대단하시다고, 그렇게 다니는 것만도 대단하시다는 거예요. 그래서 감사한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우리 연하 문화, 예? 한 달란트, 두 달란트, 다섯 달란트까지 하나님이 함께 해주신 하나님께서 어떠한 일을 해주셨느냐 하면은, 주인은 그 재능대로 능력대로 달란트를 주다. 두 사람은 즉시 가서 자기의 능력을 다해 곱으로 달란트를 만들다. 주인이 왔을 때 다음과 같이 동일하게 이야기합니다. 주여, 내게 다섯, 다섯 달란트를 주셨는데 보소서, 내가 다섯 달란트를 남겼나이다. 또 두 달란트를 주셨는데 보소서, 내가 두, 두 달란트를 남겼나이다. 이 두 사람에 대한 주인의 칭찬도 다음과 같이 동일한다. 잘하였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으로 내가 맡기리니 네 즐거워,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했어요. 두 달란트의 상급치고는 지나치게 주셨어요. 저 다섯 두 달란트의 수고의 대가로 많은 것으로 맡기십니다. 우리 몇 달란트 받았어요? 홍전도사님.
우리는 달란트, 다섯 달란트. <laughs>
네. 일을 할 때도 저는 그래요. 사람은 순간순간 인간의 생각이 들어오기 때문에 불만 불평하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을 생각하면은 불만 불평이 안 나와요. 이제까지는 우리가 내 생각 내 뜻대로 모든 것을 했어요. 그래서 불만 불평할 때는 한 달란트 정이에요. 아까도 목사님이 말씀하셨듯이 원망 불평은 안 좋은 거예요. 저 원망 불평 안 했어요. 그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했는데 어느 때부터 나에게 이것이 왔어. 왜? 모든 것이 부족한 게 많으니까. 하라는 건 많은데 할 수 없으니까. 이것을 어떻게 해야 되나? 그러다 보니까 내 머리가 이상하게 됐고 내 생각이 이상하게 됐어요. 그래서 이거는 아니다 싶으면서도 나도 모르게 자꾸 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주인이 두 달란트를 준 이유는 무엇인가? 장사하여 곱을 만들기 위해서이다. 결코 주인의 이익을 늘리기 위해서가 아니다. 왜 칭찬을 받았는가? 착하고 충성했기 때문이다. 착하고 충성해요. 우리 송전도사님. 네. 또 왜 책망을 받았는가? 악하고 게을렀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받은, 받은 달란트를 잘 활용하여야 한다고 점을, 한다는 점을 가르치기 위해 이 비유를 말씀하셨습니다. 두 사람의 주인의 뜻을 잘 헤아려 착하고 충성된 일꾼이 되었으므로 칭찬을 받았고, 다른 한 사람은 주인의 뜻을 거역하고 제멋대로 하는 악하고 게으른 사람의 책망을 받았습니다.
왜 주인은 사람마다 다르게 달란트를 주었는가? 각각의 능력이 다르기 때문에 그 능력대로 주었습니다. 왜 주인은 한 달란트 것마저 뺏어가서 다섯 달란트 가진 자에게 주었는가? 무릇 있는 자는 더 풍족하게 되고 없는 자는 그 있는 것마저 빼앗기리라 하셨기 때문입니다.
아멘.
그래서 두 사람은 칭찬을 받아 주인의 기쁨에 참여하게 되고 다른 한 사람은 있는 것마저 빼앗긴 후에 바깥 어두운 데로 내어 쫓긴 채 슬피 울며 울었어요. 그래서 오늘과 마찬가지로 우리가 지금은 두 사람밖에, 세 사람밖에 없으니까 이런 거 저런 거 잘못된 거 지적하면서 고쳐가면서 이래가면서 나가기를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어 잠깐 저겠지만은 제가 이거를 공부를 어느 분이 해서 줘서 했는데 음.
아멘.